할렐루야. 찾아가는 설교 오혜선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를 찾아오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터치함으로 우리의 영혼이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날인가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기쁘고 그리고 복된 성탄절입니다. 인류 최대의 축복의 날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구주로, 즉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덕분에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 즉 영생을 얻어서 죄로부터 구원을 받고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구원 계획을 세우셨고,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을 몸소 실행, 실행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몸소 실행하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늘 보좌에 계시던 예수님은 이 땅에 아기 예수로 태어나서 오셨습니다. 이날이 바로 성탄절이라는 거죠. 그런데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있었습니다. 누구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므온입니다. 자, 이십육 절 볼게요. 그가, 즉 시므온이죠. 시므온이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님께서 시므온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너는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다. 자, 이를 볼 때 시므온은 어떤 사람이었, 어떤 사람이었나요? 성령의 음성을 들을 줄 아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어느 날 성령의 감동이 옵니다. 그래서 성전을 향해 갑니다. 이십칠 절이죠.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볼 때 시므온은 행동까지도 자기 마음대로 자기 내키는 대로 하는 자가 아니라 성령의 감동에 따라서 움직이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시므온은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성전에 들어갔을 때, 자, 이십칠 절 말씀이죠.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갈래대로, 갈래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님을 안고 성전에 왔다는 것입니다. 그 순간 시므온은 예수님을 바로 알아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그리스도를 자기 눈으로 직접 본 그 기쁨에 시므온은 아기 예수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이처럼 시므온은 그리스도의 초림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던 그런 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들이 본받아야 할 삶의 자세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시므온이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리스도의 초림을 기다리던 시므온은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십오 절을 보니까 시므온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됩니다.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자, 시므온에 대해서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 의롭다. 둘째, 경건하다. 셋째, 성령이 그 위에 계신다. 자, 그러면 먼저 시므온은 의롭다고 합니다. 여기에서의 의롭다라는 뜻은 하나님의 법을 따라 이웃에게, 자기의 이웃에게 할 도리를 다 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로마의 압제하에서 사람들의 사랑이 시들고 부정부패가 만연했지만, 그러나 시므온은 그러한 스태를 따라가지 않고 이웃에게 의를 실천했다는 것입니다. 자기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이웃도 챙길 줄 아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시므온은 경건하다고 합니다. 경건하다. 원어상, 원어상의 그 의미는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 대하여 주의하고 신중하고 두려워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서 주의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사백 년 동안이나 하나님의 계시도 없고 선지자도 없었습니다. 그 결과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되었느냐? 종교 지도자들마저도 하나님의 율법을 마음대로 해석하고 입술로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로 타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시므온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순종하는 경건한 자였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자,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다는 것은 메시아를 기다렸다는 뜻입니다. 시므온은 메시아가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 영화롭게 만들 날을 기다렸습니다. 자, 이것이, 이것이 당연한 말 같지만 당시 사백 년 동안 선지자도 없고 계시도 없던 그런 상황이라 허다한 유다, 유다, 유대인들이 메시아가 오리라는 기대를 아예 저버렸습니다. 그리고 세속에 물든 생활을 했습니다. 또 어떤 이들은 무력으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고자 무기를 가지고 로마에 대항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시므온은 메시아를 보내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이 시므온으로 하여금 의롭고 경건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시므온은 초림하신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는 영광을 맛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므온이 아직 갓난아기인 예수님을 보고서 그토록 기쁜 찬송을 불렀다면 우리들은 어때해야 할까요? 자, 시므온과는 비교할 수 없는 기쁨으로 주를 찬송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시므온은 단지 초림하신 아기 그리스도를 보고 찬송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이미 받은 자들입니다. 부활과 영생을 약속받은 자들입니다. 또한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아기 예수를 자기 품에 이렇게 안고 찬송을 불렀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품에 이미 안겨서, 주님의 품에 안겨서 평강을 누리고 있습니다. 또 시므온에게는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고 합니다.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 부분이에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자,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이 내 아닌 내 위에, 그 위에, 내 밖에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령이 우리 몸을 성전 삼고 우리 안에 계십니다. 내 바깥쪽이 아닌 내 안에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참으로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우리는 시므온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주께 받은 자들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안고 찬송하면서 무엇을 예언했는지 보겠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온 인류에게 구원과 멸망의 표적으로 세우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자는 구원을 받지만 그렇지 않은 자들은 멸망에 이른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패한다는 것은 무엇인가요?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교만한 자들의 멸망을 말합니다. 반면 흥한다는 것은 무엇이냐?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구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는 마치 인생의 이정표와 같습니다. 어떤 이정표냐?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이정표입니다. 우리 주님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리스도를 믿고 그 말씀대로 삶의 발걸음을 천국을 향하여 옮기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이정표를 믿지 않고 다른 길로 행하는 자가 도착할 곳은 어디일까요? 지옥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과 같다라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멸망과 구원이 어떤 사건을 통해서 판가름되는 거죠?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십자가 사건이 비방받는 표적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왜냐하면 당시 십자가형은 저주의 상징, 상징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극악무도한 자들을 처형할 때 쓰는 것이 십자가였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서의 죽으신 만큼은 단연코 다릅니다. 죄가 하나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내 죄가 떠오르고 드러납니다. 삼십오 절 말씀 볼게요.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이 말씀은 시므온이 마리아, 마리아에게 하는 말씀이죠. 예수로 말미암아 마리아가 괴로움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는 내용입니다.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라. 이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과 죽음을 당할 때 그것을 지켜보는 마리아의 고통을 예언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고 바라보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나 자신의 죄가 떠오르고 드러납니다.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신 것이니까 그렇죠. 그래서 내 죄 때문에 칼이 내 마음을 찌르듯 아프게 애통하면서 회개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결과가 올까요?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천국 생명을 갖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를 나누면서 하나님을 자신, 하나님을 자신의 가장 든든한 백으로 삼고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는 어떻게 될까요? 멸망으로 갑니다. 여기에서의 멸망이란 어떤 것이냐? 단지 썩어서 없어지는 그런 간단한 것, 간단한 것, 가벼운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영원한 형벌, 지옥을 말합니다. 우리 모두는 십자가의 예수님 외에는 다른 구원의 길이 없다는 것을 꼭 믿어야 합니다. 그런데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죄에 대해서 전혀 반응도 안 하고 아파하지도 않습니다. 그럼 과연 그게 구원받은 자의 모습, 천국 백성의 모습일까요? 여기서 한번 점검해, 점검해 보겠습니다. 예수 믿으면 천당 가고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간다. 맞는 메시지일까요? 사람이 지옥 가는 것은 단순히 예수를 안 믿어서가 아닙니다. 자, 오해하지 마시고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습니다 라는 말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아들이라는 그 생각에 지적으로 동의하고 그것이 곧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사실 지적 동의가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믿음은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마귀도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 또한 하나님이 한 분인 것, 한 분이신 것을 마귀도 믿고 떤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천당, 불신 지옥을 말할 때 인간의 상태가 죄로 인해서 절망적이라는 그런 전제가 없다면 구원받는다는 말의 의미가 그렇게 선명하게 다가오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할 때 이것은 누구나가 조금씩은 죄를 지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범죄함으로 아무런 소망이 없음을, 절망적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를 아파하지, 아파하지도 않고 죄에 대해서 별로 반응하지도 않으면서 나는 교회 다니니까, 모태신앙이니까, 세례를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면서 안일하게 생각하신다면 큰 오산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십자가는 되려 경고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탄절은 예수님이 오신 날이니까 분명 기뻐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내가 얼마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왔는가, 깨어있는 영성으로 죄를 죄로 인식하면서 거룩하게 살았는가, 지난 한 해를 반성하는 날이 되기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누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모든 것 전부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포기하신 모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라는 것은 너무너무 사랑하셨다. 지나치게 사랑하셨다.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랑하셨다. 자, 이 하나님의 사랑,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누가 죄인을 위해서 자기 아들을 죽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사도 바울은 지식에 넘치는 사랑이다. 즉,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십자가의 복음을 적어도 몇 번은 들었습니다. 십자가의 복음, 이런 거죠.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복음을 들어서 내가 아는 것과 십자가의 복음, 십자가의 사랑을 정말로 믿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의 그 사랑을 믿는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정말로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 불같은 사랑을 믿고 있는 것인지 아닌지, 누리고 있는 것인지 아닌지, 이것은 그 사람의 얼굴 표정만 봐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들이 뜨거운 음식을 먹었다고 해보세요. 우리가 뜨겁다고 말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이 보면 아, 저 사람이 뜨거워하는구나 금방 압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 그 불같은 사랑이 가슴 속에 있다면 저절로 티가 납니다. 주변 사람들이 보고 금방 압니다. 저 사람이 진짜 예수님을 믿는구나. 저 사람 속에 하나님의 불같은 사랑이 임했구나. 그런데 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빛은 믿고 있는 우리에게만 비춰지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 모두에게 비춰지는 빛입니다. 자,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볼게요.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예수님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 모든 자에게 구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 것이냐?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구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만 누리고 우리만 기뻐할 것이 아니라 이웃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함께 그 기쁨을 나누어야 합니다. 믿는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탄절의 참된 의미입니다. 자, 여러분들 하나님의 소원 무엇일까요? 모든 자들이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소원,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의 모습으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이 임했습니다. 먼저 구원받은 자로서 우리의 사명은 무엇이겠습니까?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이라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므온이 성령에 붙잡혀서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재림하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기다려야 합니다. 성탄절을 맞이할 때마다 이 세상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초림을 기념하는 성탄절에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며 주신 그 사명들 잘 감당하고 또한 주신 구원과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오늘 기쁜 성탄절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리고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정말 불같은 사랑으로 저희들을 사랑하셨사오니 아버지 그 불같은 사랑을 저희, 저희들의 가슴에 품고 또한 이웃들에게 이, 사랑, 이 사랑을 전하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